미중 양국이 첫 고위급 무역 협상 결과를 공동성명을 통해 발표했습니다.
On a ninety-day pause. Uh, Today, we are hosting this press conference.
그간 관세 갈등 국면에서 양국이 서로 부과했던 고율 관세를 구십 일간 일정 부분 인하하는 내용입니다.
And 会谈氛围呢是 坦诚的、深入的。
미국은 앞서 중국산 제품에 매겼던 백사십오 퍼센트 관세를 구십 일간 삼십 퍼센트로 인하하기로 했습니다. 같은 기간 중국도 미국산 제품에 부과했던 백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십 퍼센트까지 줄이기로 합의했습니다. 공동성명 발표에 앞서 현지 시간 십 일부터 이틀간 스위스 제네바에서 협상 테이블에 앉은 미중 수석 대표들은 양국이 무역회담에서 상당한 진전을 이뤘으며 의견차도 크지 않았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American colleagues' professionalism and diligence. 我特别感谢瑞士 政府作为东 道主。
미중은 이와 함께 양국이 앞으로도 경제, 무역관계 논의를 이어갈 협의 체계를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Will be a complete briefing tomorrow morning.
미국 측은 트럼프 정부 관세 협상을 주도하는 스콧 베선트 재무장관과 제이미슨 그리어 무역대표부 대표가, 중국 측에선 경제 실세인 허리펑 국무원 부총리가
We'll turn it over to the ambassador.
提问，请问中方如何看待本次会谈的氛围？
계속해서 대표단으로 협상에 참여합니다. 양국은 필요한 경우 고위급뿐 아니라 실무급 협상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협의는 미국과 중국에서 번갈아 진행되고 양국 합의를 거쳐 제삼국의 자리가 마련될 수도 있습니다.